유튜브 정책이 바뀐다고 하는데 괜히 무리를 했다가는 큰일 날 것 같고, 그렇죠. <laughs> 안녕하십니까, 우키입니다. 12월 12일 날 제가 여러분들께 이벤트 발표를 하려고 했는데 조금 앞당겨야 될 것 같습니다. 커뮤니티 위반이 될 수가 있고 뭔가 경고가 들어와서 되게 무서운 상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괜히 또 이렇게 부스럼 만드는 것보다는 빨리 털어버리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 때문에 여러분께 공지 영상을 올려봅니다. 이번에 제가 이벤트를 진행한 제품은요, 정말로 아주 아주 핫한 제품들이죠. 쌀 10포대, 전기장판 5장, 그리고 우리 이야기 옷장 누나가 보내주시는 또 따뜻한 손난로, 충전식 손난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아직까지 이벤트를 많이 참여를 하지 않고 구독자가 늘지도 않고 계속 빠지고 있어요. <laughs> 네, 이벤트를 해도 구독자가 빠진다는 건 뭐다? 저는 구독자의 어떤 그 유입을 위해서 뭐 비싼 제품 그렇게 보내지 않습니다. 제 꼴리는 대로 합니다. <laughs> 그냥 제가 좋아서 드리고 싶은 선물 골라가지고 드리는 거기 때문에 뭐 새로운 구독자가 받는 것도 물론 좋겠지만은 그래도 저의 숫자의 어떤 안에 들어와 계시는 분이 정말 따뜻한 밥 식사 같이 하시고 그리고 손도 따뜻하고 잠자리도 따뜻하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그렇게 준비를 했던 거예요. 요즘 너무 바쁘다 보니까 유튜브 만들 시간도 없고 막 지금 외주 영상에 뭐 강연 이런 거 막 하고 있어요. 지금 뭐 많이는 아니고 <laughs> 이제 해야 되는데 아무튼 되게 바쁘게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유튜브 뭐 컨텐츠 만들 시간이 없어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 이거 영상 공지 안 하고 괜히 했다가 또 여러분들께 미움받을까봐 무서워서 이렇게 영상 찍고 있어요. 아마도 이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이 뭐 12월 12일 날 와가지고 왜 안 하냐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 영상을 못 보신 거니까 그분들은 탈락일 거예요. 그죠? <laughs> 네. 12월 9일 저녁 9시에 여러분께 라이브로 인사를 드릴 테니까요. 이번에는 좀 사람들이 많이 안 몰리고 소소하게 정말로 저희 구독자분과 따뜻한 나눔 이벤트가 진행이 됐으면 좋겠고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행운이라는 거는 언제 어떻게 올지 몰라요. 저한테 뭐 당첨이 돼서 선물을 받는다고 그게 행운이라고 생각이 들지는 않을 거고요. 저는 그냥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받았을 때 누군가에게 베푸는 또 그런 마음을 가지시면 어떨까라는 생각 때문에 저는 그 마음으로 선물을 드리고 싶은 거니까 못 받는다고 막 너무 상처받거나 우울해하거나 나는 안 돼 하시지 마시고요. 그냥 우키님이 주시는 이 선물은 마음의 짐이구나 라고 생각해서 잘 쓰고 감사히 그냥 주변 사람과 나눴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드리는 거니까요. 아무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최근 들어서 이벤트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제 유튜버 구독자분을 올렸는데 그분들이 내년에는 정말 유튜버 하면서 좀 더 성장을 하고 진짜 좋은 컨텐츠로 많이 버텨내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뭐 어쨌든 이벤트를 했었기 때문에 뭐 큰 기대와 뭐 그런 건 없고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욕심만큼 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순리대로 내가 할 수 있고 내 영역 안에서 내가 잘하는 것을 꾸준히 하는 게 좋은데, 이번에 3,000명 늘었다가 완전 많이 빠지고 있어요. 올해 안으로 25,000 찍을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네, 계속 빠지고 있는데 <laughs> 나가지 좀 마요 좀 진짜. 아무튼 여러분들 <laughs> 진짜 나가지 마세요. 그 개인 나가면 추운데 어딜 나가요, 그죠? 뭐 그렇다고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 제가 말리진 않겠지만은, 내년에는 제가 12월 20일 날 이제 베트남에 가요. 베트남 가서 뭐 여러분들은 겨울이겠고 저는 여름을 느끼겠지만, 제가 어떤 생각으로 이제 왜 갔고 그리고 무엇을 위해서 뭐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러 가지도 컨텐츠 생각 많이 하고 있고, 내년도에는 되게 재밌는 오프라인에서의 어떤 뭔가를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콜라보로에 관련된 일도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저를 여러분들 놓치지 마세요. <laughs> 왜 이렇게 PR하는 게 이렇게 어색하지? 그죠? 네. 아무튼 다음 주에는 제가 서울시에서 또 강연하고 국회에서도 지금 강연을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이런 자랑은 별로 하는 거 좋아하지 않아 갖고 얘기를 안 하는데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올 텐데, 아무튼 여러분들한테 그 유튜브 오랫동안 같이 여러분들하고 버티면서 친구, 그리고 뭐 형, 동생, 누나, 할머니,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나오면 또 누구야. 아무튼 내년에는 또 유튜브 시장이 또 많이 변하겠죠. 예, 여러분들도 보시는 분들이 또 만드시는 분이 될 거고, 또 만드시는 분이 보시는 분도 될 거니까. 오늘 내용이 주제가 뭐지? 오늘은 이벤트 공지인데. <laughs> 아유, 아무튼 여러분, 네, 이제 너무 피곤해 죽겠네요. 내일 또 아침에 일이 있기 때문에 저는 오늘 영상 그냥 올리고, 저는 또 12월 9일 날 <laughs> 뭐 그 전에 영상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서 올리고요. 피곤합니다, 여러분. 사는 게 쉽지 않아요. 힘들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있으니까 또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열심히 사는, 또 이런 말을 하면 안 돼. 꼰대야. 아무튼 여러분 겨울에 되게 추우니까 너무 이렇게 추운 마음, 차가운 마음 갖지 말고요. 우리 온기를 가지고 또 올해 안에 마무리 잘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12월 9일 날 저녁 9시 잊지 말고 따뜻한 나눔 이벤트 꼭 라이브 때 참석해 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피곤하니까 완전히 에너지 다운된다. <laughs> 안녕.